자 오늘은 호성 로켓트 산업, 호성 로켓트 산업, 아 급도기 절단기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. 자 이렇게 급도기 네, 절단기를 조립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자월 수대입니다. 자, 자 27점이고요. 어, 사각칼 어, 집입니다 칼집. 네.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다섯 배 주문지로 왔고, 어. 한대다 같습니다. 또, 예, 네. 총 50대가 판매됩니다. 감사합니다.